<clears throat> 마태복음 8장 14절서부터 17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8장 14절서부터 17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clears throat> 오늘은 육신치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우리가 요새는 그 아주 병들이, 뭘 이상한 병들이 참 많이 있죠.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그리고 또 뭐 신경성 뭐 위장병 그래갖고 그 뭐 이름도 잘 모르는, 그 이제 병명도 잘 모르는, 그거는 전부 다 신경성이라고 그러고 그러죠. 또 코비드 같은 거, 그런 것 때문에 아주 많은 사람들이 죽고 그랬죠. 근데 우리가 육신 치유를 하는데 그 전에 먼저 영혼 치유부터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 우리의 영혼이 죽어버렸잖아요. 예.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영혼을 집어넣으셨는데 그 영혼이 영적으로 죽어버렸어요. 예. 창세기 그 3장에 보면 하나님이 그 먹지 말라고 그러는 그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영혼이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영혼 치유부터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영혼이 죽어버리니까 이제 그 이 생각이나 마음이 또 막 이제 상처를 받고 이제 치유를 또 받아야 되는데, 이런 그 마음, 생각 이런 것들이 막 다 잘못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육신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성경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이 진짜로 좀 계획이 있어서 주시는 그런 병도 있어요. 그 뭐 사울, 그 바울은 진짜로 하나님의 그 저 무슨 계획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계획에 들어가서 육신적으로 아픈 것도 있어요. 뭐 어떤 것인지는 잘 모르지만 그 사도 바울이 뭐 육신적으로 이렇게 뭐 문제가 있었는데 그게 뭔지는 잘 모르죠. 많은 성경학자들은 딴 얘기하지. 그래서 우리가 치유를 할 때 문제의 원인을 알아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떠난 그것부터 시작이라는 거죠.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이제 이 마음까지도 뭐 상처를 받고 그러죠. 뭐 비즈니스를 하다가 뭐 동업자가 뭐 배반을 하고 막 그래서 돈을 다 잃어버리고 배신당하고 그래서 이 마음의 상처를 얻은 사람도 있죠. 또 뭐 입학시험 봤는데 떨어져가지고 또 상처받는 학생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굉장히 많은 그런 마음의 상처를 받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다 뒤에 보면 배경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뭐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11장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영혼이 쉼을 얻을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면 그 상처가 이제 치유받는 거죠. 빌립보서 4장에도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랬어요. 그러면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평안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신다 그랬어요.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보면 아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런데 진짜로 찾아갈 데를 안 찾아가고 다른 엉뚱한 데를 찾아가는 거죠. 우리의 그 배경이 중요한 건데 우리의 배경이 사실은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고 하나님이 다 하나님께서 하셨는데 찾아갈 사람을 안 찾아가고 엉뚱한 사람을 잠깐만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를 찾아가야 돼요? 하나님을 찾아가는데 항상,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을 보고 항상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보면 항상 기뻐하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리고 모든 일에 감사해라. 왜? 하나님의 계획이 그 안에 있으니까. 그러면 마음이 평안해지는 거예요. 이걸 안 하니까, 그리고 자꾸만 환경을 바꾸려고 그러고 이상한 우상을 섬기고 제사하고 막 무속 이런 거 막 하니까 이 육신까지도 막 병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을 거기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육신적으로도 항상 기뻐하라고 그랬으니까 항상 기뻐하니까 뭐 요새 뭐 기뻐하고 그러면 뭐 엔돌핀이 막 나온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에 아주 좋은 거, 그래서 막 병까지도 막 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얼마나 중요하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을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진짜로 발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환경을 자꾸만 바꾸려고 막 그렇게 하는데 환경 바꿔야죠. 뭐 거미줄을 치면 거미를 잡아야 되듯이 우리가 환경을 바꿔야 되는데 전부 사람들이 어디로 가요? 우상은 쫓아가고 뭐 물질 쫓아가고 뭐 진짜로 아주 인기 쫓아가고 권력 쫓아가고 그냥 그런 거. 그러니까 그런 거를 막 쫓아가다 보니까 육신까지도 막 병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에서 5장에 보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살피고 있다. 근데 원수 마귀가 울부짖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다니고 돌아다니고 있다. 그러니까 염려 걱정 다 하나님께 맡겨라. 그리고 뭐 딴 것들을 막 찾아다니고 그러지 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찾아라. 모두 다 주께 맡겨버려라. 그러니까 맡겨버리라고 그랬지 맡겼다가 다시 찾아오라고 안 그랬어요. 그거를 안 하고 의사 찾아가고 뭐 진짜로 뭐 우상 찾아가고 막 점치고 막 부적 갖다 붙이고 그러니까 결국은 점점 더 마음의 상처뿐만이 아니라 육신의 문제까지도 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는 성령 충만 받으라 그랬어요. 성령 충만. 성령 충만 받으면 그리고 나서 의사나 약의 도움을 받아라. 그리고 기도 속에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사실은 다 인도하시는 거예요. 이제 성령 충만 받고 기도하다가 보면 좋은 의사도 만나고 약도 제대로 쓰고 그래서 고쳐지는 거죠. 그러니까 육신의 병만 고치려고 막 쫓아다니고 이거 좋다고도 막 이거 먹고 저거 좋다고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제가 참 많은 사람을 봤어요.
암에 걸린 사람들도 보고 여러 사람들을 봤지만 이 성령 충만 속에서 의사와 약사 도움을 받아야 되죠. 그냥 그 사람들만 쫓아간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계획을 보면서 성령 충만 받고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발견을 해야 되는 거죠. 제가 참 안타까운 게 참 많은데요. 전에 그 신문에다가 광고를 조그맣게 냈었어요. 그런데 결국 신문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는데 결국은 요렇게 성령 충만 속에서 의사하고 약사 도움을 받고 승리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었다는 거죠. 여러분은 정말 주위의 사람들을 보면서 이 이야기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영적 치유를 먼저 받아야 돼요. 영적 치유. 영혼 치유부터 받고 마음 치유도 받고 그 다음에 육신 치유를 받아야 되는 거죠. 순서가. 그래서 꼭 여러분께서 이 성경을 읽어보실 때도 그런 관점에서 한번 쭉 읽어보세요. 그러면 성경에 진짜로 아주 자세하게 많은 그 사건이 있죠. 거기서도 또 하나님의 계획을 또 찾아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육신이 병들고 마음이 병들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병원에 있습니다. 그리고 엉뚱한 것을 찾아다닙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영혼 치유부터 그 다음에 마음 치유부터 그 다음에 육신 치유가 되는 정말 그 순서를 제대로 잘 따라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